어, 오늘 우리가 이 오 장부터 팔 장까지 성경을 읽게 되는데요. 우리가 먼저 흐름을 짚어보자면 이 창세기 오 장에는 아담부터 노아까지의 족보가 등장합니다. 아담의 자녀 중에 맏이었던 가인의 살인과 그리고 아벨의 죽음 후에 셋으로부터 이어가시는 그런 새롭게 시작하는 그 계보, 그리고 삶과 죽음의 이야기가 이 오 장에 등장합니다. 이 오 장에 등장한 족보는 특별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누가 누구를 낳았고 누가 얼만큼 많이 살았는가, 누가 더 오래 살았는가, 어, 족보를 보면 우리 눈에는 그게 먼저 보이긴 하지만 어, 그 오랜 생명을 향수하는 인간들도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더라. 그렇게 오래 살았지만 결국은 죽더라. 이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중간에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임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품에 옮겨진 에녹의 이야기도 담겨져 있지만 그의 자손들, 그의 또다시 자손들로부터 다시 삶과 죽음의 이야기는 계속 이어지죠. 그리고 이제 육 장에 들어와서 노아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노아의 이야기는 어, 어떤 새롭게 시작한 족보 이후에 멋진 이야기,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은혜를 풍성히 누렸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가장 먼저 보이는 이야기가 인간의 타락입니다. 하나님, 사, 사람이 하나님과 멀어져 에덴을 떠나 하나님과 멀어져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살아갈 때에 그들이 땅에 속한 존재처럼 살아가게 되었을 때 그들은 점점 죄에 빠지더라라고 하는 그림을 창세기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다시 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그 절망, 이 타락한 이 인류에 소망의 빛을 심어주십니다. 바로 육 장 팔 절과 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육 장 팔 절과 구 절을 한번 보시면요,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기도 한데 그 긴장 상태가 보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노아를 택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하나님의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노아를 택했는가? 우리는 구절을 먼저 살펴보게 돼요. 그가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먼저 앞선 것은 팔 절이 먼저 앞서죠. 노아에 대한 소개보다 팔 절이 먼저 앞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먼저 베풀어 주셨고 또 노아는 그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서 또 완전하게 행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노아는 순종함으로 그 수많은 사람들의 죄악 가운데에서 건짐을 받고 하나님의 그 계시의 어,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방주를 지으라는 사명을 주셨고 노아에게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예고도 해 주셨습니다. 아마 노아가 그 예고를 듣고 방주를 산 위에다 짓는 오랜 시간 동안 이 노아의 행동 자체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였을 겁니다. 노아가 어, 괜히 저기에 짓고 있는가? 세상 사람들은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치듯이 홍수가 내릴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지만 노아는 끊임없이 이 홍수가 날 것을 대비하면서 이 산 위에 방주를 지었던 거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계획하신 일을 그렇게 행했고 노아는 그 경고를 경고에 청종하고 명령에 순종함으로 그의 가정만이 구원받게 되는 이야기가 창세기 칠 장과 팔 장에 기록되고 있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보자고 하는 그 이야기는 그 끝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십 주야를 내리붓던 폭풍우가 지나가고 드디어 배가 아라랏산 꼭대기에 걸렸습니다. 그들은 모두 방주에서 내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아멘. 여러분, 지금 바, 어, 지금 노아는 산에 걸렸죠. 혼자서 이 세상에 항해를 하다가, 그 가족이 혼자서 항해를 하다가 어, 산에 걸렸습니다. 아, 살았다. 너무 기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당했습니다. 이건 그냥 우리가 어, 배를 타고 여행하는 그런 항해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했던 사람들, 그리고 세상 풍조에 휩싸여 살아가던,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모든 사람들이, 그냥 모든 사람들이 홍수에 쓸려가 버렸습니다. 노아도 그에게 은혜가 없었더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알지 못한 그런 인간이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노아는 그래서 방주 안에 방주를 지을 수 있었고 방주 안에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죽어 없어진 그 땅을 다시 바라보면서 그 끝자락에 걸쳐 있어요. 어땠을까요? 저는 그 끝없는 바다를 항해해 본 적도 없지만 이 방주의 항해는 일반적인 모험의 항해가 아니었던 거죠. 홍수로 모든 것이 쓸려가고 정착할 육지도 보이지 않았고 향방도 모르던 그런 상황 속에서 마치 표류한 배, 배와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겨우 이 육지에 걸렸다. 드디어 물이 빠지기 시작했고 육지에 걸렸구나라고 하는 안도감뿐이었을 거예요.
그, 그 사이에 아라랏산 정상에 방주에 걸, 방주가 걸린 거죠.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 모든 가족이 이제 방주에서 나와도 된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모든 새와 가축과 기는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그리고 뭘 말씀하시냐면 십칠 절 뒷부분을 보니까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다시 이 노아만이 살아남은 이 지구 한복판에 노아에게 다시 이 말씀을 들려주시는 거죠. 태초에 아담에게 들려주셨던 이 사명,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시는 그 사명을, 여러분 창세기 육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이 세상의 악해짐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면서 내가 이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내가 다 쓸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제 노아에게 은혜를 주셔서 노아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인 거죠. 한 사람으로부터 모든 가축과 새까지 쓸어버릴 계획을 세우셨던 하나님을, 그러나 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다시 처음 품으셨던 그 하나님의 뜻을 포기하지 않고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지으신 아담의 후손들을 통해서 아담이 실패했고 그의 장남 가인이 실패했지만 셋을 통해서 그 역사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께서 또 셋의 후손들도 여전히 실패했지만 다시 순종한 노아를 통해서 끝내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이어나가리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노아와 그 가족들이 방주에서 다시 그 사명을 부여받고 땅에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노아는 그곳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칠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그러니까 총 열네 마리씩, 정결한 것들은 열네 마리씩, 부정한 짐승들은 암수 한 쌍씩, 두 마리씩 방주에 태웠으니 아마 그들이 정결한 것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했기 때문에 아마 정결한 것에는 그래도 여유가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한 쌍이었다라고 한다면 한 마리를 하나님께 바쳤으면 교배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들이 생육하고 번성할 수 없지만 정결한 것들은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정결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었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제물, 그 향기를 받으시죠. 그리고 약속하십니다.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는 이런 노아의 홍수와 같은 일로 사람과 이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아니하겠다라고 선언하신 것을 주목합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홍수로 심판하셨지만 이제는 이렇게 잔인하게 모든 것이 멸망할 정도로 홍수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다고 하셨으니 어, 참 다행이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이런 방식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는 이 선언 뒤에 있는 것을 놓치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그 뒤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작정하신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들이 그렇게 악한 거를 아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다시 이 악한 자들이 또다시 이런 똑같은 상황들을 만들어냈을 때, 또다시 이 악을 더 많이 만들어냈을 때, 그러면 또다시 홍수로 쓸어버려야 되는데, 이들에게는 이 악한 상황들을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없는데 또다시 이런 방법으로 해서는 이들에게 소망이 없겠구나. 악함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셨다라는 거죠. 대신 하나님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땅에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심음과 거둠, 그리고 추위와 더움, 여름과 겨울, 낮과 밤, 대비되는 이미지를 보여주는데, 우리가 이것을 딱 보면 하루가 낮과 밤이 지나가고 또 계절의 순환을 보여줍니다. 생명이 싹트고 풍성한 계절이 있는가 하면 모든 것이 시들고 잠드는 계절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 말씀하시는 거죠. 생명이 왕성한 낮과 생명이 모두 잠든 밤의 이미지를 보면서 이 패턴이 계속 돌아갈 것이다, 낮과 밤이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비록 홍수 이전에는 완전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연수가 수백 년을 하던 세상이었어요. 그런데 홍수 이후에는 그 수명이 이제 칠십 년, 팔십 년이 되겠지만 이 모든 것이 져버린 겨울 같은 시간을 지나더라도 다시 생명이 움트는 회복이 있게 하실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들려주시는 거죠. 이들이 또 죄악을 저질러서 죄가 만연해져 있는 상황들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이것들을 회복시키고 또 그들이 다시 이렇게 죄악을 저지르고 또 저지르고 악한 밤과 같은 시대를 만든다 할지라도 내가 이들을 다시 회복시켜서 낮과 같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단순히 앞으로는 이 홍수와 같은 재단으로, 재난으로 심판하지 않겠다, 강도를 줄이겠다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그보다 본질적으로 이 방법으로는 이들을 구원해낼 수가 없으니, 이들을 살릴 수가 없으니 연약함을 아신 하나님께서 이 자연 만물에 잠들고 깨어나는 반복되는 생리와 같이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개입하시고 참여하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이들이 죄에 물들어가면 내가 다시 구원하겠고 다시 구원하겠고라고 하는 계획과 작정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담과 가인이 실패했을 때 셋을 통해서 족보가 이어가게 하시고, 그 후손이 죄에 물들어갔을 때 노아를 통해 새로운 아담의 족보가 이어가게 하시되, 하나님은 이것이 부족함을 아시고 일찍이 우리 어제 살폈던 것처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처럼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이뤄, 이루실 날의 날까지, 이 땅이 존재하는 날까지, 이 땅이 존재하는 날까지 그 여자의 후손이 이 나라에, 이 나라를 완전히 다스리는 날까지는 잠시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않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일도 그치고 온전한 낮에 속한 자로 살아가게 하시는 은혜, 은혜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오셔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말씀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라 빛에 속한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데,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바울 사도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다 빛의 아들들이요 낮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에 하늘의 어, 환상을 보고 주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 성에는 해와 달이 필요함이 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됨이라, 밤이 없으며 다시 밤이 없으리니 라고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노아에게는 낮과 밤이 반복되고 겨울과 여름이 반복되는 그 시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만, 우리 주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에는 다시는 밤이 없겠고 오늘 우리를 그 빛의 자녀들로 빛에 충만한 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저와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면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는 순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어둠에 둘러싸여 있는 삶의 현장도 발견하게 되겠죠. 우리도 하나님 사랑하고 싶고 또 주님 뜻대로만 살고, 살고 싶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멋지게 살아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순간들이 드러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여러분 낙담하지 마시고 그때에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에게 소망의 빛을, 그 풍성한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주님을 바라보시며 의시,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빛 되신 주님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밤이 없는 그 나라 가운데 우리를 초대해 주시고 그 나라의 빛과 같이 살아가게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또 그 힘의 능력으로, 그 소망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악함도 아시지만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넘어지면 다시 세워주시기 위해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기억하게 해달라고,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악함을 아시고 우리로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고 기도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교회의 건축과 다음 세대 수련회와 여름 성경학교 제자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 부르짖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